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서울 전세 또 꿈틀 집주인 종부세 떠넘기나? 당연히 뭐 떠넘기겠죠. <laughs> 종부세가 크게 지금 나와버리는데 떠넘기지 않겠습니까? 계속 사실은 뭐 떠넘기고 있죠. 매매가 오르면서 전세가 덩달아 오르는 분위기고요. 전월세가 덩달아 오르고 있죠. 계약서 쓰려고 앉은 자리에서 5천만 원 올리는 결려. 재건축 규제 완화 기대감에 서울 아파트값이 오름세를 보이는 가운데 강남구 4구 전세값이 꿈틀대고 있는데요. 오세훈 서울시장 취임 전후 재건축 규제 기대감이 서울 아파트가 오르면서 전세값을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요. 서울 강남구 한우홍 공인중개사는 최근 손님이 조금씩 돌고 있다며 전세시장 분위기를 전했는데요. 서초구 공인중개사도 작년 하반기보다 전세값이 더 올라 반포주공 1단지 재건축 대단지 위주로 올 하반기에는 가격이 더 오를 것 같다. 전문가들은 입주 물량이 줄어든 데다 종합부동산세 고지서가 나오는 하반기 전세값이 더 오를 수 있다 전망했고요. 6일 한국부동산에 발표한 5일 첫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전세가격이 전주 대비 0.01포인트 오른 0.03 기록했고요. 그동안 하락 전환했거나 보합세였던 강남 4구 아파트 전세가격이 나란히 상승폭을 소폭 확대했고요. 지난주 보합세였던 서초구, 송파구, 강동구 아파트 전세가는 각각 이번 주 0.01, 0.02, 0.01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마이너스 0.01이었던 강남구 아파트 전세가 이번 주 단지별 혼조세를 보이고 있고요. 국토교통부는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서울 서초구 서초동 삼풍아파트 전용면적 130제곱미터 지난달 29일 14억 원 전세가 계약됐고요. 동일 평형에 지난 3월 최고가 15억 5천만 원 전세 거래된 후 전세가격 11억 5,500만 원에 12억 원의 하락세에 있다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종합부동산세 납부에 부담을 느낀 집주인들이 전세가격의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데다 아파트 입주 물량도 크게 급감해 전세값이 더욱 오를 수 있다. 부동산 일사에 따르면 올 하반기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은 지난해 반토막입니다. 서울 하반기 아파트 입주 물량이 2019년 2만 4천 가구, 2020년 2만 3천 가구, 올해 1만 3천 가구로 급감하고 있어요. 여경이 부동산 일사 수용으로 2018년, 2019년 분양 물량이 적었던 게 올 하반기 입주에서 영향을 미쳤고요. 재건축 기대에 아파트 값이 뛰면서 하반기 전세값 동반 상승으로 분석하고 있고요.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이 지난주와 0.13 상승률이 기록했고 수도권 0.11에서 0.12로 오름폭이 좀 컸고요. 서울 아파트 매매가격은 좀처럼 진정되지 않고 전국 아파트 매매가격이 전주와 동일한 0.23 상승한 가운데 서울은 전주보다 0.01포인트 오른 0.09 상승했고요. 오 시장 취임 후 재건축 규제 완화 기대감에 압구정, 여의도, 목동 구축의 신고가를 경신해 토지거래 가격으로 묶였지만 재건축 단지 과열이 식지 않으면서 서울 전체를 끌어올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서울 아파트 매매가격 상승은 2월부터 매매주 상승폭이 둔화되면서 4월 첫째 주 0.05 낮아졌고 서울시장 선거 직후 0.07 상승폭이 확대한 후 이번 4주까지 연속 강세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상반기 주택공고 차질 없다더니 목포 1만호 계약은 2,300호뿐이다. 정부 장기공급도 공용불 될 판이고요. 그 다음에 여당 1주택자 무소득 노년층의 종부세 납부유예. 무슨 납부유예야. 짜증나게. 아, 진짜. 그냥 시원하게 그냥 없애버려. 뭐. 그죠? 그냥 내가 당신 나이 먹었어. 그 전에 집 한 채 마련했어. 근데 내가 나이 먹어서 이제 소득이 없어. 근데 막 종부세 내라게. 짜증나지. 그냥 아예 그냥 깔끔하게 종부세, 그 나이 드신 분, 뭐, 은퇴하신 분들, 뭐, 그냥 내가 보기에는 세금 없애는 게 낫다고 보여. 뭐 재산세도 감면시켜주는 게 대폭적으로 재산, 아니 소득 없는 사람한테 자꾸 세금 내려가면 뭐 어떡할 거야. 더불어민주당이 소득이 없고 1주택 고령자 대상으로 종합부동산세 납부를 주택상속 증여 양도 시점까지 유예시켜주고 대신 임대료 사업소득 등 소득이 있는 고령자는 그간 최대한 40%까지 제공해 공제 혜택을 크게 줄이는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그동안 소득 발생 유무를 따지지 않고 고령자라는 이유만으로 종부세를 깎아주는 공제 혜택을 줄이는 대신 연령 관계없이 실거주를 하는 1주택자에게는 장기 보유에 대한 종부세 감면 혜택을 확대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관련 법들을 뭐 이제 국회의원들이 뭐 각각 뭐 어떻게 발행하는지 발행 뭐 하네요. 법안을 발의를 했는데 이 뭐 확정된 게 아니라서, 자, 이영우 의원 종부세 개정안 1가구 1주택 고령자 대상 과세 이연 조항 신설 만 60세 이상 실거주 대상. 정일영 의원 종부세 개정안 1가구 1주택 고령자 대상 종부세 과세 이연 조항 신설 만 60세 이상 실거주 과세 표준 3억 이하. 아, 왜 또 3억 이하야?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이런 거. 뭐 거지도 아니고 진짜. 아, 서울에서 3억 이하짜리 집이 어디가 있냐? 서울에서 산 사람은 또 뭐 범죄자냐? 지방은 그렇다 쳐, 지방은. 정성호 의원 한국주택금융공사법 개정안. 일정 소득이 없는 1주택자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납부에 필요한 자금이 부족한 경우 주택가격과 상관없이 주택연금 신청 가능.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런 소식입니다. 그리고 아시아 선수촌 재건축 공공성 강화에 발목 잡혔습니다. 주민정서에 반하는 지구단위 계획 결사반대 뭐 이렇게 막 붙여져 있네요. 프랑카드가. 주민들 지구단위 계획 반발, 1, 2인 임대주택 유치에 불만, 단지 관통 도로는 안전위협. 지난달 전용 122제곱미터 29억 5천, 지구단위 계획 발표 후 매물뚝, 재건축 안전진단 추진 불이하기로.
아시아선수촌 재건축 서울 송파구 잠실동 86, 규모가 1356가구입니다. 전용 면적이 99에서 178제곱미터입니다. 지금 현재는 1차 정밀 안전진단 진행 중입니다. 사유재산 침해하는 지구단위 계획 철회해라. 주민정서에 반하는 지구단위 계획 철회 결사반대. 송파구 잠실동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1356가구 재건축 사업의 공공성을 강조한 지구단위 계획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주민들은 지구단위 계획 반대 의견서를 송파구에 제출하고 대형 현수막을 설치하는 등 단체 행동에 들어갔습니다. 재건축을 위한 안전진단 추진도 일시적으로 중단할 방침이고요. 지구단위 계획은 개발단지 정비계획보다 큰 밑그림을 그릴 것으로 보고 있다. 자, 재건축 규제 완화 속도 조절 뭐 이렇게 잡혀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선수촌이 서울 아시안게임을 출전한 선수와 임원의 숙소로 쓰기로 마련됐는데요. 주변에 아시아공원이 있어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고요. 지하철 2호선, 9호선 환승역 종합운동장 역세권 입지로 가졌습니다. 중대형 위주로 구성된 전통적인 강남권 부촌 아파트로 꼽힌데요. 홍준표 의원과 장하성 주중대사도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간 상승세를 탄 집값도 주춤하고 있는데 일대 중개업소는 설명에서 이 단지는 잘 나가고 있네요. 자, 오세훈 시장이 취임 후 서울 재건축 무조건 속도를 낼 것이라는 기대에 찬물을 끼얹는 사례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잠실 주공 5단지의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재건축 심의가 보류되는 등 서울시가 규제 완화 속도의 조절을 나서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 일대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는 등 집값 안정화 정책을 내놨지만 시장에 미치는 효과가 크지 않다며 보류 중인 여의도 압구정 등 지구단위 계획 수립도 지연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4가구 중 1가구 외지인이 샀다. 매입 비중 27.3% 역대 최고입니다. 인천의 외지인들이 뭐 역대 최고 이렇게 많이 샀다라는 소식입니다. 내달 2주 노량진 6구역 1+1 조합원 이주비 대출이 골머리입니다. 6.13 다주택자 대출 금지 해법이 없으면 철거 등 일정 차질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이상 전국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